한유라는 기업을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아마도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이 오랜 역사를 지켜온 만큼 얼마나 신뢰가 가는 기업인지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아시게 되시면 아, 헤리티지라는 이 브랜드가 이런 곳에서 탄생했구나 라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저는 한유 본사 대회의실에 와 있는데요. 상무님을 모시고 한유가 어떤 곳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상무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유에너지에서 경영지원본부를 담당하고 있는 심재문 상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상무님. 우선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한유에너지의 숨은 매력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네, 한유에너지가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한유에너지는 벌써 40년 넘게 정도 경영을 바탕으로 신뢰와 도전 정신으로 성장해온 기업입니다. 석유 제품으로 시작을 했지만 고객과 함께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려고 하는 그런 특장차 사업에도 새롭게 도전을 했습니다.
운송수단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회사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장차까지도 이렇게 확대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특장차 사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특장차에 담긴 한유의 마음이 궁금합니다.
네, 우리 한유에너지는 고객이 기대하는 안정성, 품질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유에너지가 특장차에 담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은 고객 신뢰 하나입니다.
고객 신뢰 하나라는 말씀에 되게 무게감이 느껴지면서 굉장히 멋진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특장차 사업에 있어서 그런 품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한유 에너지만의 신뢰 방정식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그 부분 중요하면서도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객이 믿고 맡길 수 있는 품질, 그 다음에 꼼꼼한 사후 관리를 더해서 고객 만족, 이것이 우리가 가져가는 큰 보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한유 에너지가 특장차 사업이 또 다른 도전이라고 들었는데요. 헤리티지에 대한 어떤 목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특장차 사업을 이제 막 시작했지만 에너지 산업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특장차 시장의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 잡고자 모든 임직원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한유로 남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도 헤리티지 브랜드가 프리미엄 브랜드로 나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항상 깊은 마음으로 함께 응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헤리티지 브랜드가 한유 기업의 일환으로만 생각을 했었었는데요. 이곳에 와서 상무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나니까 고객 중심 경영을 얼마나 중요시 하시는지 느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 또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었는데요. 여러분들께도 많은 전달이 됐을 거라, 진심이 전달됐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헤리티지 브랜드가 프리미엄 브랜드로 잘 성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엘리였습니다.